코미디언 이혁재가 사기 혐의로 피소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. 이십육 일 뉴스일에 따르면 인천 연수경찰서는 지난 칠월 이혁재에 대한 사기 혐의 고소장이 접수돼 조사 중이다. 고소장에는 이혁재가 인천시 비상임 특별보좌관이라는 직함을 이용해 개발사업 이권을 주겠다고 속인 뒤 삼억 오천만 원을 편취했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. 이혁재는 유정복 인천시장의 선거 유세를 도운 바 있다. 유 시장의 당선 후 이십이 년 시월부터 지난해 시월까지 인천시 미디어 콘텐츠 비상임 특별보좌관을 역임했다. 모 자산운용사 관계자로 알려진 고소인은 이 씨가 인천시 미디어 콘텐츠 비상임 특별보좌관 직함을 이용하며 접근해 인천에서 시행될 사업 이권을 주겠다며 돈을 빌린 뒤 안 갚았다고 주장했다. 경찰은 고소장을 접수하고 이혁재를 불러 조사를 한 것으로 전해졌다. 한편 이혁재는 과거에도 금전 문제로 여러 차례 법적 분쟁에 휘말렸다. 그는 이천십사 년 공연기획사를 운영하며 직원들의 임금 및 퇴직금 미지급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다. 또 이천십오 년에는 지인에게 공연 자금 이억 원을 갚지 않아 피소됐고 이천십칠 년에는 전 소속사로부터 빌린 이억여 원의 대여금을 반환하지 않아 소송에 휘말려 패소했다. 아울러 그는 지난해 국세청이 공개한 고액상습 체납자 명단에 이름이 오르기도 했다.